자, 도쿄입니다. 아, 전 사발이 세차로 갑니다. 아, 500년 만에 사발이 세차. 아, 영상을 이게 왜 안 올려주시냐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몇 번 분이 말씀하셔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사발이 세차로 갑니다. 아, 짧게라도 이렇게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게 생기지 못한 얼굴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자, 다음 올려드릴 영상은 이게 저 CF모토의 800MT 영상, 저 주행 영상 올려드릴 거예요. 한 800km, 아, 800km다. 한 300km 정도를 제가 좀 풀악셀로 조져봤는데, 아, 그거 괜찮은 바이크 예고편 잠깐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 800MT 영상 올려드릴 거고, 저는 자, 사발이 500년 만에 세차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님들 이렇게 체험도 많이 시켜드리고 했는데 너무 세차를 못해서 세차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세차장 도착했습니다. 자, 캔암 사발인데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BMW를 바가지에 있냐? 아, 캔암 브랜드 마크를 하도 못 알아봐서 사람들이 자꾸 이게 어디에 사냐고 물어보길래 저 BMW를 그냥 붙여놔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아, 이거 어디 거예요? 예, BMW요. 그러면 아하 이러고 맙니다. 그냥 장난삼아 붙여놓은 BMW. 자, 사발이 세차를 할 건데 저쪽 구리스 쪽 안쪽에 구리스를 많이 발라놔가지고 너무 떡칠해가지고 저런 쪽이 먼지가 너무 많이 붙었어요. 그래서 저 내부 쪽, 저 뒤쪽 안쪽이랑 이거 지저분한 쪽이랑 뒤에 핫박스 쪽, 저쪽, 아, 너무 더럽다. 이런 쪽들을 깨끗하게 오프로드 탄 흔적들이 이렇게 많이 남아져 있죠. 이런 쪽들 깨끗하게 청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발이 세차 어떻게 하시냐고 물어보시는데, 사발이 세차는 막 하시면 됩니다. 막. 사발이 세차는 막 하시면 된다. 그러면 깨끗하게 됩니다. 동작. 아싸! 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세차 완료했습니다. 아, 덥다. 깨끗하게 before after 깨끗한 또 나의 겨울 시즌 돌아온 사발이, 또 올겨울 또 나의 힐링이 되어줄 사발이. 어때요? 아, 폭스쇼 영롱하다. 깔끔하게 세차가 완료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다이네즈 겨울 자켓을 세탁소에 좀 맡기고 맛있는 간식을 사서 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800MT 시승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덕계 물러납니다.